남부산교회 제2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5일 제2청년부 예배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예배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16장 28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삼손의 부르짖음이라는 제목으로 사사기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사기 하면 다양한 것이 떠오르지만 이 사사기에는 사사마다 반복되는 패턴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패턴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에게 압제를 당하고 그리고 그 압제에 못 이겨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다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해 사사를 보내주는 패턴, 그 패턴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압제를 당하고 그 압제를 당한 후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구원을 하는 그러한 패턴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우리는 이 패턴들을 기억하고 이 삼손 이야기의 첫 부분을 들어가고자 합니다. 13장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니라. 그리고 그 2절을 보면 바로 구원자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패턴을 기억했다면 이 패턴 중에 빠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그리고 압제를 당하고 그러고 부르짖고 그 다음에 구원자를 사사를 보내주는 패턴을 사사기서는 가지고 있는데 이 패턴 중에 삼손의 이야기에 무엇이 빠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빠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압제를 당하면 하나님께 부르짖었으나 이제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거듭되고 거듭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조차 사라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해 줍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당해도 더 이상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민족의 풍습을 본받지 말라. 그들과 동화되지 말라. 그들과 함께 하지 말고 그들을 진멸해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과 동화되고 그들과 결혼하고 그들의 우상 문화에 빠져들어서 꼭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나를 구원할 수 있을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사실은 가나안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나를 구원할 것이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면서 더 이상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하고 있으나 세상과 동화되면서 세속화되면서 결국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는 백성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사기 15장을 보면 딤나 여인과 결혼한 문제로 여우 300마리의 각각 꼬리를 연결하여 횃불을 달아 밭을 엉망으로 만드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블레셋 사람들이 딤나 여인과 그 아버지를 그래서 불살라 죽였습니다. 화가 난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다 죽였는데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지파로 올라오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15장에. 그때 광야의 선봉에 섰던 유다 지파가 삼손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사사기 15장 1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이 유다 지파가 이야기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장면을 볼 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광야의 선봉에 섰던 이 유다 지파조차도 가나안에 들어와서 가나안과 동화되어서 세상의 다스림을 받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 우리를 통치하고 있다. 그러니 그들의 눈치를 봐야 되고 그들과 친하게 지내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세상의 다른 것으로 내가 안전을 누릴 수 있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유다 지파조차 그렇게 생각하는 모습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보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보다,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세상과 동화되었을 때 그들이 나를 지켜주고 구원해 줄 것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더 이상 부르짖지 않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구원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진정으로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나를 구원해 준다고 생각하며 더 이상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 자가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지 않는 것처럼 삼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구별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삼손 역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 모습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 삼손은 하나님께 한 번도 부르짖지 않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한 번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 삼손의 모습이 계속해서 삼손 이야기에 등장을 합니다. 왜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소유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삼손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대단하기 때문에, 내가 좀 공부를 잘하고 좋은 학교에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이 능력이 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하나님을 찾기보다 나의 위기의 순간에 나의 힘을 더 의지하고 나의 능력을 더 의지하고 나의 지식을 더 의지하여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사기 15장 14절에서 20절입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나귀 턱뼈로 때려 죽이고 그리고 그 시체 더미가 한 더미 두 더미 쌓이는 것을 보고 삼손이 자신이 그것을 보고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라맛레히라고 이름을 짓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라맛레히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턱뼈의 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손이 사람을 때려 죽이고 산을 쌓고 이름을 턱뼈의 산이라고 하며 자신의 대단함을 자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다음에 삼손 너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 너 역시 나약한 인간일 뿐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라맛레히 바로 밑에 나오는 엔학고레 사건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자신이 대단한지 보이기 위해서 턱뼈를 들고 사람들을 때려잡으면서 그 산을 라맛레히라 지으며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자랑하는 그 절정 가운데 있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신의 대단함을 자랑하는 모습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 자신의 대단함의 절정에 있을 그때 하나님은 삼손이 어떤 존재인지 보여줍니다. 라맛레히를 자랑하는 그 자리에서 삼손이 어떤 존재인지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등장하는데 그 사건이 바로 엔학고레 사건입니다. 정말로 대단한 힘을 가진 것 같은 삼손이 사실은 자신의 목마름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인간임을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엔학고레 사건입니다. 목마름이 났던 삼손은 그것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목마름조차 해결할 수 없는 그 인간임을 보여줍니다. 그때 하나님이 삼손이 하나님께 한번 부르짖습니다. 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구나를 깨달은 삼손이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부르짖는 삼손에게 샘을 터뜨려 주시는데 그 샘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엔학고레입니다. 번역을 하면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네가 어떤 존재인지 힘이 얼마나 대단하고 능력이 많은 것 같아 보일지라도 결국 너는 너의 작은 결핍조차 해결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사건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만이 결국 우리의 작은 결핍조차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삼손은 끝까지 자신의 본능대로 살아가며 결국 자신의 힘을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자신의 힘을 잃어버리고 난 후에서야 그 힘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은 삼손은 엔학고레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마지막에, 자신의 인생 마지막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장면입니다. 한 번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던 삼손이 자신의 인생 마지막에 결국 자신의 힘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은 이후에 그제서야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16장 28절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그때 부르짖는 삼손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자신의 힘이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삼손이 자신의 힘이 자신의 것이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삼손이 했던 그 일보다 가장 큰 일을 마지막 때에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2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이 아닌 것을 나의 구원이라 생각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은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지, 내 인생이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찾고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인지 우리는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깨달아야 합니다. 결국 그 힘은 우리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또한 다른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만이, 하나님을 찾을 때만이 우리 가운데 사명자의 능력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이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우리의 힘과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음을 깨닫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제2청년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다른 것을 의지하고 때로는 우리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삼손이 결국에는 자신의 힘이 자신의 것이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던 것처럼 아버지, 삼손에게 임하셨던 그 은혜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이방 민족과 동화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도현 친구가 9월 6일 날 군대에 갑니다. 우리 다 같이 도현이가 건강하게 군대에 갔다 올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도현이도 건강하게 잘 갔다 오세요. 안녕.